자, 이제 우둔과 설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둔과 설도. 우둔이다 그러면 누구든지 좀 이해가 가죠. 어, 소 궁뎅이 <laughs> 이런 거 같죠? 어, 소 궁뎅이. 그리고 이제 설도라는 거는, 설도가 무슨 말이죠? 서른, 서른도도 아니고 <laughs> 서른도시랑 <laughs> 전혀 그런 의사가 아닌 거 알고 계시죠? 하여튼 설도 그러니까 설도란 말을 여러분들 아세요? 아, 참 이렇게 잘, 일반인들은 모르는 용어를 왜 쓰냐고 법령에다가. 어? 어, 그럼 일반인들이 못 알아듣잖아. 설도라 그러면 여기 요거 동영상 보시는 분들 설도가 어딘지 아, 설명해줘봐. 설도가 어딘가. 아니, 그러니까 저도 이게, 이런 말을 좀 쓰지 말자. 이게 내 말은 이게 궁둥이 부분이에요. 엉덩이. 엉덩이 부분입니다. 엉덩이. 이제 소의 엉덩이로 가는 겁니다. 소의 엉덩이. 소의 엉덩이인데 엉덩이면 엉덩이지. 그래서 영어 표현에서는 그냥 라운드라고 그래버려요. 소 엉덩이를. 동그랗다고 라운드. 어, 어, 이렇게, 그래서 뭐, inside round, outside round, 이렇게 표현하는데, 하여튼, 이제 소에 있어서는 우둔과 설도 이렇게 보겠는데, 우둔은 엉덩이랑 소의 엉덩이랑 똑같아. 또 설도는 너무 이게, 이게, 이게. 어? 근데 자, 설도란 뜻은 억지로 억지로 짜맞추면요, 이게 배설이랍니다. 배설. 배설. 배설이에요. 배설하는 길이다. 이런 뜻이에요. 설자를 제가 한 번도 못 쓰겠네요. <laughs> 뒤에 나옵니다. 하여튼, 배설하는 길이다. 아, 그러면 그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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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꼬 있는데 어딘가? 어, 이렇게 생각이 들죠? 어, 일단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어, 뒤에 가서 말씀을 드릴게요. 이거 뒤집어서 정을 했어요. 도무지 말이 안 됩니다. 어, 하여튼, 우둔과 설도 그러면, 우둔 그러면 소의 엉덩이고, 누구나 봐도. 설도, 굳이 배설할 때 설자라고 그러면, 아, 그러네. 뭐, 거기, 똥꼬 있는데, 똥오줌 나오는데, 거기 어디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런데, 전혀 그렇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왜 이런 식의 명칭을 부여했는지 내가 알 수가 없어요. 어, 제가 한 일이 아니니까. 자, 그래서 이제 이 고시에 따라서 우둔과 설도를 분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둔과 설도 표현했을 때, 자, 소에 있어서는 어떻게 표현이 되나? 소, 미안하지만 이제 소가 이제 사체가 됐겠죠. 그래서 머리가 없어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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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한테 조금 미안해요. 아, 자, 그런데 이 부분에서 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 부분은 어딜 것 같아요? 똥꼬 있는데, 여기가 똥꼬 있는 데니까. 이 부분. 누가 봐도 이거 설도라고 그러겠죠? 그러면 배설한다고 그랬잖아요. 배설의 길이다. 배설의 길.
어? 배설할 때 설자예요. 누가 봐도 이거를 갖다가 설도라고 그래야죠. 근데 이걸 갖다가 우둔이라고 그랬어요. 이거를, 이게 말이 돼? 이게 우둔이래요. 어? 아, 참, 소가 둔하다고 아무리 그렇다고 그 명칭까지 둔하게 이렇게 이름을 지어놓으면 어떡하냐. 그리고 이 바깥에 있는 녹색 부분, 이 녹색 부분이 이게 설도라는 겁니다. 아니, 굳이 그렇게 따진다면 이 녹색 부분을, 이 부분을, 어? 우둔이라 하고, 요 파란색 부분을 설도라고 해야지. 이걸 뒤집어 놨어요. 우둔과 설도를. 이건 정말, 아, 정말 제가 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이거 참, 이거 답답합니다. 근데 요거를 누가 봐도 설도인데 이걸 우둔이래. 응? 어. 자, 그래서 요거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이렇게 반을 가리게 되죠. 그래서 보면, 하여튼 이거 분류할 때 보면은 어떤 식으로 분류했나 가만히 보면요. 요걸 가장 튀어나온 부분, 가장 튀어나온 부분, 소에 이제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홍두깨살인데, 이제 semitendinosus muscle인데, 그 semitendinosus가 안쪽으로 들어가게, 안쪽으로 들어가게. 그래서 안하고 박을, 어? 이쪽이 medial이라고 그러면 여기 레터럴. 여기가 이제 medial이면은 여기가 이제 레터럴, 레터럴. 안하고 밖, 외부랑 내부를 반을 갈랐다, 이렇게 쉽게 보시면 돼요. 왜냐면 이렇게 반을 한 다음에 이제 정리할 때 보면 놓, 놓고서 이제 뭐 살을 발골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살을 빼내야 되는데, 고기를. 음. 자, 그러다 보면 이게 이제 넓적다리니까 이게 뒤집어서, 그래서 한바탕 이렇게 하다 보면 딱 요 판 띄어내고, 그 다음에 안쪽에 판 띄어내는 게 좋은 거예요. 고기가. 아니, 작업하기가 쉬운 거지. 어, 어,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분류를 했는데, 하여튼 간에 우둔과 설도가 뭔가 바뀌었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그 다음에 우둔과 설도를 분류하는 기준은 어떻게 해요? 정중앙, 정중앙이라보다 여기 바깥으로 가장 튀어나온 부분에서 안쪽과 바깥쪽을 갈른 거다. 안쪽과 바깥쪽을 갈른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안쪽에 있는 고기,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우, 우둔이라고 표현했고, 저도 헷갈리네, 이러니까. 근데 바깥쪽을 갖다가 설도라고 했다, 이 말이에요. 바깥쪽을 설도. 그거 좀 아니잖아. 어쨌든 간에 그렇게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소, 어, 왔죠. 소가 왔으면, 어, 요 부분이 이제 똥꼬 있는 데니까, 요 부분이 설도라고 했는데, 이걸 우둔이라고 했다, 이 말이에요. 이걸 우둔. 그리고 요 바깥에, 어이, 고기 듬직하니, 이거. 이게 배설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잖아, 지금. 어? 근데 이걸 배설했다고. 이게 배설이, 손에 여기를 배설하나? 예? 여기가 배설한 길이라고, 그렇게 명확하게, 예? 배설 길이라고 이러면, 손은 이 옆구리야, 옆구리야. 옆에서 배설을 하나? 그게 아니잖아. 근데 하여튼 법으로 정했으니까 악법도 법이니까 따르겠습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위에서 보게 되면요. 어, 어떻게? 어, 요 부분이 설도 같은데 그게 아니라 요것도 우둔이라고 정의한 거예요. 그리고 빨간색이 우둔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요 바깥쪽에 녹색이, 어, 어떻게? 이게 이 부분이 설도라는 거죠. 허허, 참, 거.
그래서 이제 우둔의 정의를 보면, 여기서는 보면 뒷다리에서 넓적다리뼈, 대퇴골 안쪽으로 이르는 내양근, 반막모양근, 치골경골근, 반입주골에 부에서 하퇴골 주위에 사퇴부위에서 여기는 우둔살, 홍두깨살이 포함된다. 이것까지 좋은데 여기서 보세요. 이것도 고시를 정의를 할 때 넓적다리의 안쪽을 이루는 내양근 일 번, 그 다음에 반막모양근, 반막양근, 그 다음에 삼 번 치골경골근, 그 다음에 사 번 반입질 모양근, 반건양근 네 개로 분류를 했습니다. 근데 그 밑에다가 부연을 하면서 우둔살에는 어떻게? 내향근 일 번, 반막모양근 이 번, 반입질 모양 이 번, 음, 그 다음에 반입질 모양근과 분리정형한 것 세 개로만. 여기 보면 뭔 말이냐면 이건 이제 반입질 모양근과 분리정형했으니까 요거는 제외하면 세 개가 아니라 이게 두 개죠. 내양근하고 반막모양근만 여기 들어가 있어요. 어, 부연 설명하면서. 이게 치골 경골근 어디 가냐고 박근이라고 자기들이 적어놓은 거, 이거. 이게 세 개가 여기 들어가야 돼요. 어? 박근이. 근데 이걸 없애버리고 반입질 모양과 분리정형한 거라. 반입질 모양과 분리정형한 거면 어떻게? 내양근과 반막모양근과 치골 경골근이 들어가야죠. 그런데 이게 그래도 법인데 이게 대충 만들지 않았나 싶어서 제가 좀 화가 납니다, 이제는. 어? 그래서 이 치골 경골근 이걸 빼먹은 거야. 이 치골 경골 이걸 빼먹은 겁니다. 우둔살을 정의를 할 때. 그러면서 이제 반입질 모양근, 반건양근, 이게 반입질 모양근, 반건양근이죠. 어, 이거 홍두깨살이다. 그래서 이렇게 두 개로만 분리를 했어요. 자, 두 개로 분리한 건 좋은데, 어쨌든 이 우둔살에는 어, 내양근과 반막모양근과 그 다음에 치골경골 세 개가 들어가야 된다. 근데 이걸 빼먹었습니다. 어, 그래서 참 이게 고시가 좀 잘못됐고, 또 두 번째로 또 하자 보면 내향근이란 말, 내전, 이것도 뭔가 잘못됐어요. 어, 내향이다, 내전이다. 그 다음에 반막모양근 할 때, 아니 여기 치골경골근 할 때 치골경골근이라는 단어를 네이버 사전에서 찾아봐도 그런 단어가 없더라고요. 국어사전에 없더라 이 말이에요. 치골경골근이란 말이 있나? 나도 처음 들어본 것 같아서. 하도 이름을 바꿔놓으니까. 근데 그게 국어사전에 나오질 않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걸 억지로 억지로 찾았대. 치골경골이. 그래서 이게 박근, 박근인데, 그렇다면 박근, 대퇴 박근이란 말은 나와요. 그러면 국어사전에도 없는 단어를 왜 쓰냐 이 말이야, 내 말은. 어? 그것도 법인데. 법에다가 그냥 대충 이렇게 적어놓으면 되냐고. 여기서는 세 개로 만든다고 그러고, 여기서는 어? 두 개만 적어놓고, 두 개만 적어라. 이렇게 치골경골 이게 박근을 빼먹으면 어떡하며. 이게 말이 좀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교과서라고 만약에 치면 이 교과서가 잘못돼 있으면 그 나머지 뒤에 썰을 어떻게 풀어가? <laughs> 어, 논리를 어떻게 전개해가? 정의, 정의가 잘못됐으면 정의롭지 않다니까. <laughs> 그래서 정의를 실현해야 되는데. <laughs> 자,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정리하면요. 하여튼 우둔이란 표현하는 거는 우둔살과 홍두깨살로 두 개를 분류하는데, 우둔살에는 어떻게? 어, 내전근, 반막양근, 반건양근, 아니 내전근, 반막양근, 그 다음에 박근이 포함된다. 일 번 내전근, 이 번 반막양근, 그 다음에 삼 번 박근이 포함된다. 이렇게 정의를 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홍두깨살이라는 거는 여기 나오는 semitendinosus, 어, 이거 딱 하나다 이거지. 예, 반건양근. 여기서도 보면 홍두깨살 한 번 말하죠. Semitendinosus 영어로 말하죠. 그 다음에 우리말로 바꿨다고 하는 밤집집 모양은 또 나오죠. 원래 글자 또 나오죠. 네 개. 그 다음에 한문으로 적어야 또 다섯 개. 아니, 대한민국에서 왜 이렇게 언어를 많이 쓰냐고. 아니, 이래 놓으면 뭔가 통일이 안 되잖아, 통일이. 그래서 우리가 남북한이 통일이 안 되나. 그러니까 <laughs> 남북한이 통일이 안 돼서 이게 이렇게 되나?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남북한이 통일되면 북한 언어랑 어떻게 통일할 거냐고 그러면. 어? 거기다 한 말을 최근에 더 만들어놨으니 반입줄 모양. 누가 봐도 반건양근이면, 아, 반은 검 같다. 그리고 모양 양자가 있으니까 이 정도면 다 알아듣죠. 어? 국민은 뭐, 뭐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사 년제 대학 이상을 졸업하는 나라인데 이거 못 알아들을까? 어, 참. 그게 뭐, 정말. 자, <laughs> 진도 나가죠.